일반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오골계는 그 까맣고 이제 속살도 까맣고 저기 털도 까맣고 이렇죠. 근데 저희는 중국에서 내려온 실키라고 해가지고 털이 하얗고 속살은 까맣고 그런 오골계입니다. 백봉 오골계요. 저희가 하루에 생산되는 거는 한 4,000개 정도 되는데요. 백봉오골계는 3, 4일에 하나씩 넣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수를 키운다고 해도 낳는 양은 3,000에서 한 4,000개 정도? 그 정도 됩니다. 혹시 유기축산이라고 그래서 단가가 비싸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소비자분도 있는데요. 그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사육하고 있습니다. 믿고 앞으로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